사순절 14째 날, 낯선 땅 나그네. 출애굽기 2장 21절로 22절까지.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으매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르우엘은 모세가 기꺼이 자기와 함께 살겠다고 하므로 자기 딸 십보라를 모세와 결혼하게 하였다. 십보라가 아들을 낳으니 모세는 내가 낯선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구나 하면서 아들의 이름을 게르솜이라고 지었다. 아멘. 모세가 미디안 제사장의 딸들을 구해준 일이 인연이 되어 제사장 르우엘은 자기 딸 십보라를 모세와 결혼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집트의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자손을 해방시킬 것을 명령합니다. 그리고 모세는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이집트로 떠나게 됩니다. 40년의 결혼 생활, 목자 생활이 이제는 거기에 익숙하고 젖을만도 합니다. 그런데 모세는 40년의 안정된 생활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이집트로, 자기의 동족인 히브리인들이 노예로 고통받고 있는 이집트로 가고자 합니다. 어떤 고난과 죽음이 기다릴지도 모르는 자신이 도망쳐 나왔던 땅입니다. 어떻게 모세는 40년의 안정된 목자 생활, 아내와 가족과 함께 안락하게 살 수 있는 미디안을 떠나 자기 백성을 해방시키기 위해 이집트로 떠날 수 있었을까요?
그 근거를 성서는 첫 아들의 출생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이 게르솜입니다. 그 이름의 뜻이 그다지 좋은 이름처럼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게르솜이라는 이름 중 게르라는 말은 나그네라는 뜻입니다. 솜이라는 말은 아직 확실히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만 관사로 이곳이라는 말을 뜻한다는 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름은 본문대로 낯선 땅에서의 나그네라는 뜻일 것입니다. 어째서 그 이름을 낯선 땅 나그네라고 했을까요? 먼저는 그의 히브리 정체성이겠지만 내가 낯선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구나. 이 푸념 같은 고백의 아들 이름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부름에 응하게 하는 이유가 됩니다. 그는 자기 정체성을 낯선 땅 나그네에 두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결혼과 목자 생활 40년의 평안한 삶에 결코 익숙해질 수 없었습니다. 40년의 안일함을 낯선 것으로 여기는 나그네 의식이 그의 아들 이름에 투영된 것입니다. 변화나 개혁은 누구나 바라는 것이지만 누구나 두려워합니다. 성숙한 변화는 지금의 익숙한 습관을 낯선 것으로 여기는 자기 결단을 요구합니다. 자신에게 지금 익숙한 것과의 결별을 다짐하지 않는 한 변화란 그리 쉽지 않습니다. 새로운 도전에 대한 준비는 현재의 자신을 낯선 땅의 나그네로 여기는 데에 있습니다. 신앙은 지금의 나에 안주하지 않는 낯선 땅 나그네의 의식을 갖는 것입니다. 여전히 나는 나다인 나다움을 찾기 위해 오늘의 나의 안일하게 젖어들지 않는 한 이것이 해방입니다. 그러고 보니 인생이 잠시 왔다 가는 나그네 길이네요. 나를 새롭게 탈바꿈하는 길입니다. 나다운 나를 향해 기도하시겠습니다. 내일의 성숙함을 위해 오늘의 나를 낯설게 여겨 다시 새롭게 거듭나는 나다운 나로 성숙하게 하옵소서. 아멘.